오, 귀여워. 이거 본 게임에서는 되게 이상하게 생겼는데 귀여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놀랍게도 언더테일이랑 발디랑 합친 모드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해보려고 그래요. 야, 진짜 짬뽕이다 짬뽕. <laughs> 이거는 어디까지나 데모 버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필드는 지금 이거밖에 없습니다. 들어가면은 오, Act, say hi, hi라고 말하는 거 있고 말하기가 있거든요. 말해보자. Baldi doesn't care about you. 발디는 너를 별로 신경을 안 쓴다고 그럽니다. 그래? 첫 번째 패턴. 가만히 있으면 되고요. 파란색, 주황색 그거 피하는 그거랑 똑같이 하면 되죠? 그쵸? 아, 뭐야, 살짝 걸렸나 보다. 요렇게. 그러면 말하기. You want to talk with Baldi. 너는 발디한테 말하려고 그랬는데 발디가 별로 말하는 거에 관심이 없다고 그럽니다. 오, 그 와중에 <laughs> 대사 흘러나가는 소리. Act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으니까 무조건 fight 갑시다. 그러면 때려 눕혀야 되는 것 같아. 야, 잘했다. <laughs> Can you dodge the roller? 이 자를 피할 수 있게. 오, 드디어 새로운 패턴 나왔어. 에너지가 절반이 되니까 드디어 새로운 패턴 하나 나왔네요. 근데 막 엄청 어렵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다음. 난 저 패턴 두 개만 나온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네. 아, 또 나와. 자, Try to correctly answer this question. 아, 이 문제에 답을 맞추라고 그러네요. 4 더하기 8은 이거 답 틀리면 혹시 에너지가 다는 건가? 엔터. Let's see. That's right. Fantastic. 맞았죠? 한 대만 더 때리자. Oh. 오케이. That was unexpected. 이거는 별로 원하지 않았던 거라고 그럽니다. I think that's it. But 인간, human. 여기서 당신은 괴물이 아니라 너도 인간이잖아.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렴. I know I was bad. 내가 나쁜 인간이긴 하지만 내가 사악한 인간은 아니라는 거를 말하고 있네. 아, 나 이 소리 되게 웃기다. 발디가 너에게 자비를 베풀라고 그런다. 그럼 나도 응답해서 자비를 베푼다. 엔딩 갈리겠네요, 이거?
오, 귀여워. 이거 본 게임에서는 되게 이상하게 생겼는데 귀여워. Thank you for sparing me. You know you did a good thing. It's very important for me. So, I want to say the last thing. Thank you for playing in a beta version. 이 베타 버전 플레이해줘서 고맙다고 그러네요. full 버전은 아마 이것보다 더 큰 맵을 가지고 올 거라고 그럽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투는 한 번이라고 그래요. Goodbye. 아, 진짜? 야, 전투가 한 번이면 굳이 full 버전 내는 의미가 없지 않니? 여전히 여기 있니? 아, 여러 번 말을 걸어봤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말 걸 때마다 저 입 벌어지는 거 되게 웃기다. 진짜 아무것도 없나봐요. 그러면 발디를 죽였을 때 어떻게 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응, 안 돼. 끝! 어떻게 될까? 경험치. 그리고 아무것도 없다. 뭐야? 아, 진짜 아무것도 없나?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The door is closed. 문 잠겨있다. 아, 이걸로 끝이네. 그냥 발디 죽는 걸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별다른 건 없고요. 아, 이 게임 베타 버전이긴 한데 되게 잘 만들었네요. 발디 도트도 그렇고 뭔가 발디랑 언더테일이랑 합쳐가지고 뭔가 끔찍한 혼종처럼 보이긴 하는데 게임 잘 만들었어. 베타 버전이라는 거 감안하면요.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